유명한 사람이야?
잘하면 대통령이 될지도 모르는 아저씨야.
음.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군에 큰 협조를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대단들 하십니다. 감사드립니다.
당연한 일을 한 거죠, 뭐.
아, 이장님.
네, 제가 이장입니다.
우리 젊은 이장님 멋지십니다.
후보님도 실물이 훨씬 멋있으십니다. 아, 그냥 영웅의 포스가 좌좌좌 나시네요.
<laughs> 그렇습니까? 예, 기분 나쁘지 않네요. <laughs>
네.
아이고.
아이고, 만나서 영광이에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최고령 어르신.
아이고, 어르신.
저게 누구야?
아니, 우리 수영이 사진 한번 찍어줄까 봐. 어?
아, 타이밍 참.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디엠지 기념관에서 해설사로 일하고 있는 김다정입니다. 구십칠 년도 일은 하루에도 몇 번씩 해설하고 있거든요.
아, 그러세요. 이 제 가장 든든한 지지자가 여기 계셨네요.
아, 그 죄송한데 그 저희 애랑 사진 한번.
아, 그럼요. 아, 감사합니다. 우리 공주님 몇 학년? 삼 학년. 제가 찍어드릴게요.
어, 예. 여보, 일로 와. 어, 왜 빨리 와?
찍을게요.
아, 같이 찍어 왜? 아, 왜?
하나, 둘, 셋.
아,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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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이고,
저희 연비예요.
예, 예.